반갑습니다. 크로노스입니다. 오늘은 어쌔신으로 접속을 했고요. 2배 이벤트라서 크로노스성 여기 버프 받을 수가 있어요. 퍼니아 NPC 오면은 500실버 주고 버프 받을 수가 있고요. 이번에 시련의 탑 업데이트가 됐는데 시련의 탑 들어가서 한번 잡아볼게요. 시련의 탑 들어왔고요. 시련의 탑 잡다 보면은 시련의 조각이 drop이 되는데요. 조각 다 먹어줄게요. 시련의 조각으로 시련의 정수를 만들 수가 있고요. 축복의 조각도 drop이 돼요. 일단 럭스 스킬로 잡아볼게요. 확실히 럭스로 잡으니까 좀 빠르게 잡긴 하네요. 야, 템이 뭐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. 시련의 조각. Hidden Village mob 나오네요. 시련의 정수도 나오고요. 야, 남자 크로루가 완전 거인이 됐어요. 야, 퀵슬로 마법도 걸리네요. 얘가 보스몹인가봐요. 꽤 세네요.
아, 보스몹들이 이렇게 한 마리씩 나오는군요. 그냥 2차 아이드라랑 뭐 똑같은 것 같아요. 스킬도 그대로 쓰는데 아이드라 잡았고요. 시간이 남아있는데 마을로 이동된다고 하네요. 일단 보스몹들은 다 처리를 했어요. 와, 보스몹이 계속 나오는군요. 한 마리만 잡으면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시간 동안 보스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
이걸 다 잡아야 클리어가 되나 보네요. 실패했다고 뜨는데 마을 밖으로 나왔고요. 시련의 정수 2개, 그 다음에 시련의 조각은 97개 먹었어요. 축복의 조각 10개 먹었고요. 시련의 정수를 다 만들어 볼게요. 실패하기도 하네요. 실패하면은 찬란한 시련의 정수가 뜨는군요. 찬란한 시련의 정수로 요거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, 청량의 영혼 더블 30분, 각성 태양신 아바타 폭풍성장 랜덤 상자 2024 요거 받을 수가 있는데, 요거랑 일단 시련의 정수로는 신축 5배, 청양영혼 5배, 중첩 5배, 성장 아바타 요걸 얻을 수 있어요. 폭풍성장 랜덤 상자 2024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, 2레벨 경험치 증가 액세서리 먹었어요. 요거 던전을 돌면은 경험치 증가 마보도 받을 수가 있네요. 오늘은 시련의 탑 한번 돌아봤고요. 지금 이 2배 이벤트 기간이니까 레벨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